얼마 전에 동생이랑 얘기를 하다가 동생이 나한테 그러는 거야. 자기 번아웃 증상 걸렸었다고. 나는 솔직히 이 전까지 번아웃 증상에 대해서 그렇게 깊게 생각을 해본다거나 그것에 대해서 내 견해나 내 생각을 생각해본 적이 없었는데, 동생이 얘기하는 걸 듣고 뭐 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유튜브에서 책도 한번 본 적 있고, 그러다 보니까 번아웃 증상에 대해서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무서운 것 같아, 번아웃이라는 게. 정말 열심히 했는데 번아웃이 된다. 다 태워버리고 알맹이만 남는다. 어떻게 말하면 로봇이 제 역할을 다 하고 로봇이 이제 수명이 다한 거랑 똑같은 거잖아. 인간도 마찬가지로 우리도 무한한 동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니까 충분히 걸릴 수 있는 일인 거지. 이걸 어떻게 해야지 번아웃을 해결할 수 있을까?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 칭찬. 그래. 근데 이건 내가 컨트롤 되는 부분이 아니란 말이야. 내가 어떻게 컨트롤해? 남이 칭찬해줄 때까지 나 칭찬 좀 해줘. 아, 그럴 수도 있지. 근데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 나 칭찬 좀 해줘. 나 너무 힘들어. 그럼 베스트겠지. 내가 생각할 때 나도 힘든 시기가 있고 어떤 일을 하다가 힘들 수도 있고, 특히 이런 유튜브 같은 거 할 때 결과값이 없잖아. 내가 막 유명 유튜버도 아니고 알아주는 사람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도전하는 거잖아. 계속 보이지 않는 사물에 의해서 정말 힘들 때가 많단 말이야. 열심히 하던 게 고꾸라졌을 때 나는 어떻게 해결하냐면 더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해. 뭔가 이유를 계속 만드는 거지. 내가 이걸 해야 되는 이유. 아, 이것 때문에 해야 돼. 이것 때문에 해야 돼. 이것 때문에 해야 돼 하면서. 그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나도 쓴 거니까 사람마다 너무 다르겠지만 이 방법을 어떤 누군가의 지금 내 영상을 보고 있지만 나한테 찾는 게 아니야. 내가 지금 해주고 싶은 말은 이걸 보고 있는 번아웃 증상을 겪고 있는 본인 스스로 찾아야 된다는 거지. 내가 뭐 휴식을 엄청 취하면 잠을 많이 자면 돼. 그럼 자면 돼. 조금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야. 나한테 좀 너그러워져. 열심히 살았잖아. 열심히 했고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고 더 잘할 수도 있고 더 잘해 나갈 거고 앞으로 미래도 잘할 거고 지금도 잘하고 있으며 과거도 잘하고 있는 너잖아. 누군가 뭔가 나한테 압박감을 주면, 직장 같은 경우 그럴 수 있잖아. 나한테 압박감을 주면 한 번쯤 no라고 얘기해도 돼. 너가 한번 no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항상 잘하던 너를 안 좋게 보는 사람은 없을 거야. 왜냐고? 지금까지 잘해왔으니까. 앞으로 지금 이 시기를 넘기면 또 잘할 거니까. 그게 나한테 좀 관대해지면 좋을 것 같아. 나 스스로 나에게 칭찬을 해줘도 된다. 나 스스로 나에게 시간을 줘도 된다. 나 스스로 나에게 잘했다 라고 말해도 된다는 거지. 물론 이건 내가 얘기해주고 싶은 말이기도 하지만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해. 나도 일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오늘은 너무 하기 싫다, 너무 힘들다 이런 일이 있는 것처럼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도 찾아야 될 거고, 내가 나를 칭찬하는 법, 너무 완벽하지 않아도 돼. 나는 나대로 괜찮아. 난 열심히 잘하고 있어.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필요한 것 같아. 아무튼 오늘 내가 우울했다면, 무기력하다면, 스트레스가 많다면 좀 다 내려놓고 너 자신을 좀 칭찬해도 될 것 같아. 왜냐면 넌 잘하고 있으니까. 안녕. 난 간다.